나의 친구 우면산. 운동하기 좋은 계절. 일어나자마자 가벼운 차림으로 우면산 운동 갑니다. 서초동 남부터미널에서 도보 오 분 거리입니다. 우면산 입구에 예술의 전당이 있고 시원한 물을 뿜어내는 아쿠아 아트육교도 반겨줍니다. 국내 최초의 예술육교인 이 다리는 우면산의 자연과 멋진 조화를 이룹니다. 소가 누운 모습이라 해서 이름 붙여진 우면산. 낮으면서도 뷰가 좋아서 초보들도 편하게 하는 등산 코스입니다. 바로 우면산으로 접어듭니다. 바닥에 짚으로 만든 매트를 깔아놓아 걷기에도 참 편합니다. 발바닥에 느껴지는 감촉이 참 좋습니다. 나무 계단도 있네요. 중간중간에 쉬어가는 벤치도 있습니다. 앙증맞은 버섯도 우리를 반겨줍니다. 마치 밀림 속에 와 있는 착각이 들 정도로 울창한 삼림입니다. 운동시설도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윗몸 일으키기, 거꾸로 매달리기 등이 있으며 다리 근력 운동기구도 참 좋습니다. 좌측으로 가면 소망탑이고 우측으로 가면 약수터가 나옵니다. 우면산은 해발 이백구십삼 미터이지만 군사시설이라 정상까지는 갈 수 없습니다. 해발 약 이백칠십 미터의 소망탑이 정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러 사람의 소망이 모이고 쌓인 소망탑. 소망탑의 데크 전망대에서 서초, 강남을 비롯한 서울이 훤히 보이네요.
우리 가까이에 이렇게 우면산이 있어서 어, 이거 하나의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운동을 하고 나면 하루의 일과가 아주 상쾌하게 시작되고 하루의 컨디션이 너무나 좋습니다.
소망탑에서 내려오니 아까시 쉼터가 나옵니다. 여기에는 앉아서 쉴 수 있는 정자와 각종 운동기구가 있습니다. 숲을 바라보면서 하체 근력 운동을 하는 맛 일품입니다. 복근 운동도 빠질 수 없죠. 누워서 하늘을 보니 또 하나의 멋진 풍경이 있습니다. 이곳저곳에 운동하기 좋은 시설들이 참 많습니다. 나팔꽃에 눈이 달렸나요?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벽을 타고 올라갔을까요? 자연의 신비를 봅니다.
모자라는 근력을 위해서 운동들을 해봅니다. 운동을 하고 나니 시원한 약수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시사철 맑은 약수를 뿜어주는 고마운 약수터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 산에 와서 맑은 공기를 마시며 땀을 흘리고 나면 하루의 일과가 아주 상쾌하게 시작되고, 땀을 흘리고 내려와서 맑은 약수를 한 잔 마시면 그 시원하기가 이루 말할 데가 없습니다. 속이 시원해집니다. 또 우면산에는 보물이 많이 숨어 있습니다. 백제시대 마라난타 고성과 관련이 있는 대성사가 있고요. 대성사 아래로 내려오면 우리가 잘 아는 예술의 전당, 그 다음에 국립국악원, 많은 공연과 전시회들이기 때문에 문화생활도 아울러서 할 수 있는 보물 같은 산이 바로 우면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것을 간직한 서초동의 우면산, 참 고마운 산입니다. 서울에서 가성비 높은 우면산을 한번 찾아보세요.